네, 돌고 돌고 돌아오신 사랑하는 돌고님들, 돌상어티비 돌상어입니다. 예, 오늘은 계곡으로, 예, 맑은 계곡으로 한번 견지낚시 와봤습니다. 예, 견지낚시 왔는데 한번 연결해서, 뭐 물은 차요. 물은 찬데 그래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이렇게 저렇게 이제 견지낚시 설치해 놨고요. 뭐 이렇게 댕기고 이러는 것보다도 여기는 이제 도랑이 그렇게 길지 않고 또 이렇게 뭐 감았다 폈다 할 정도는 아니에요. 상황 자체가. 지금 피라미들이 얼마나 이쪽으로 올라오는지는 제가 몰라가지고 일단은 자 일단은 저렇게 견지 설치해 놓은 상태에서 물고기가 잡히면 저게 움직이니까 그 움직이는 걸 보고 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견지 설치해 놨습니다. 물고기들이 얼마나 움직여 줄지 모르겠네요. 저 밑에 사람들이 있어 가지고 얼마나 물고기들이 좀 피라미들이 움직여 줄지, 꼭 피라미가 아니더라도 여는 것도 갈견이도 잡힐 수 있으니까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 물이 차요. 예, 한참 들어가 있으면 꽤 추울 정도로 찬데, 자, 경치 한번 보여드릴까요? 예. 아주 경치는 뭐 굉장히 아름답죠. 예. 잠자리들도 이렇게 나와 있고요. 예. 이렇게 잠자리들도 꽤 많네요. 근데 이제 오늘 오후에는 비 소식이 있어 가지고 뭐 잠깐 해야 될 것 같아요. 잠깐 나왔습니다. 한번 이 생미끼는 먹을 것 같은데 생미끼가 아닌 요 견지에는 얼마나 얘네들이 먹을진 모르겠습니다. 그래 좀 한번 기다려 보고요. 좀 반짝반짝거리면 뭐 먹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얼마나 물고기들이 계곡 쪽으로 올라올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네, 저렇게 설치해 놨고 저 밑에 보시면 주황색 찌가 보이시죠? 예. 근데 이제 물고기가 잡히면 아무리 작은 게 잡혀도 저 견지대가 움직이거든요. 물고기 잡힌 거하고 물살에 의해서 움직이는 거하고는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저거 움직이면은 그때 이제 잡아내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기는 잠자리들이 저걸 무슨 잠자리라 그러나요? 저렇게 이제 옛날에 저희는 무당잠자리라 그랬는데 지금 이제 무슨 잠자리라 그랬는지 모르겠네요. 근데 그 무당잠자리들이 굉장히 많네요. 보니까. 그래, 여기 또 물이 굉장히 맑아가지고 그 사람에 대한 경계심이 굉장히 높을 것 같아요. 예. 이제 미끼를 살살 떡밥을 조금 흘려, 흘려 보내줘 볼게요. 예. 그러면 이제 모여들 수 있으니까 살살 한번, 자, 또 이제 살살 또 흘려줘야지 되지 않겠습니까? 예, 자, 어, 예. 많은 양은 아니고, 예, 요거를 살살 이렇게, 예. 살살 흘려보내주겠습니다. 하류로. 예. 예. 이제 물고기들이 그럼 모여드니까요. 예. 어. 모여들 것으로 생각됩니다. 흘려주면은. 예. 됐습니다. 너무 많은 양을 또 흘려버리면 뭐 좀 과하니까 과하지 않게, 예. 조금만 흘려보내주면은 이제 이쪽으로 저걸 먹으려고 몰려들게 돼 있거든요. 물고기들이. 예. 이제 그럴 때 이제 저 인조 파리미끼를 물어줄 수 있으니까 그때 이제 잡아내도록 하겠습니다. 고기를. 예. 자, 잠자리들이 굉장히 이렇게 많죠. 예. 또 한 번에 이렇게 얘네들이 날랐다가, 예, 또 나르네요. 날랐다가 뭐 이렇게 뭐가 날아가니까 그걸 먹으려고 그러는지, 예, 먹이 활동 하는 것 같기도 해요. 지금 뭐 이렇게 날아다니는 거를 이렇게 낚아채는 그런 것도 좀 보여, 보이네요. 보니까. 예. 물소리만 이렇게 계속 들리고 있습니다. 물소리 좋으시죠? 예. 제가 서 있는 우측으로는 도로가 있고, 예, 이쪽 우측으로는 도로가 있고요. 예. 도로가 있고요. 이쪽 좌측으로는 산이 있습니다. 예, 굉장히 높은 산이죠. 높고 좀 이렇게 거칠어 보이는 산이 있습니다. 경사가 굉장히 가파른데요. 네, 그 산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내려오는 지금 이제 계곡물이 이렇게 흘러가고 있고, 뭐 크지 않습니다. 예. 크지 않고, 아직까지 물고기들이 이렇게 모여들기에는 조금 좀 좀 작지 않나? 예, 그래. 여기서 안 되면은 저 이제 밑에 쪽에 또 여울이 또 있거든요. 예, 거기 가서 한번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기는 여기보다 아마 활성도가 좀 날 겁니다. 예, 그때도 작년 여름에 제가 여기 와서 이맘때인 것 같아요. 와서 견지를 한 적이 있는데 그때는 저 밑에서 갈겨니하고 피라미를 잡은 기억이 있어요. 그래, 여기서 안 되면은 조금 내려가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잘 장소를 옮기는 것도 괜찮습니다. 안 될 때는. 예, 여기서 이제 조금만 더 해보고 안 되면 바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계속 얘기하는 것보다 물소리하고 새소리를 한번 들으시면서, 아, 물고기 보시는 것도 좋지만은 이런 좋은 경치, 좋은 물소리를 들으시면서, 아, 예전에 제가 올렸던 힐링 영상 한번 생각하시면서, 예, 저 산도 기억나시죠? 예. 자, 가을에 이제 단풍 든 산을 제가 촬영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기억하시면서 맑은 물소리하고 새소리, 또 녹음이 이렇게 짙어가는 산을 보시면서, 나무와 산을 보시면서 힐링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제가 말을 많이 하지 않고 조용히 있겠습니다. 힐링하십시오.
네, 걸렸습니다. 밑걸림이 생겨서 내려가서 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견지는 밑걸림이 생기면 금방 끊어지거든요. 줄이 얇아가지고. 네, 내려가서 뭐 고기 쫓아도 어쩔 수 없습니다. <laughs> 네, 가서 풀러가지고 가져 올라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물고기들이 어, 뜬 고기들 말고 가라앉은 고기들, 뭐 돌고기 같은 거는 움직이는 게 느껴져요. 지금 보니까. 예.
예. 어디 이제 돌 같은 데 걸린 것 같아요, 보니까. 예, 그래. 이걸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돌에 걸린 거를. 예. 아, 꼬였네요. 이게 줄이 왜 이렇게 꼬였죠? 엄청 꼬였네요. 줄이 여기서. 예. 예, 풀어졌고요. 예. 예, 돌에 꼈네요. 이게 보니까. 예, 이렇게 보니까. 어. 아, 뭐, 잠자리를 새가 공격한 것 같아요. 보니까 새가. 예. 예, 잡혔습니다. 예. 아, 물려 있었네. 고기가 물고 사이즈가 괜찮으니까. 아, 돌에 이 녀석이 박혔었네요. 예. 아, 돌에 박히니까 이게 안 나오네요. 고기가 물려가지고. 예. 아, 사이즈가 나쁘지 않았었나 본데요? 빠졌을 수도 있는데 한번 잘 빼보겠습니다, 제가. 아, 고기가 물렸었습니다. 예. 어, 사이즈 좋은데요? 예. 보이시나요? 예. 자, 갈겨니. 어, 갈겨니가 혼인색을 띄워가지고 아주 이쁘네요, 갈겨니. 자, 보십시오. 예. 이쁘죠? 아주 이쁜 갈겨니가 잡혔습니다. 원체 크니까 얘가 이제 돌 밑으로 이제 물고 들어가가지고 끌려오진 않네요. 예, 돌에 걸려, 돌에 걸린 줄 알아, 밑걸림인 줄 알았으니 물고기가 잡혀 있었구만요. 아, 참. 자, 보여드렸습니다. 역시 견지낚시 생각보다 잘 됩니다. 예. 자, 오늘도 역시 혼인색 떼어서 아주 빨갛게 갈겨니 이쁘죠? 예. 자, 요거 살려주겠습니다. 죽으면 안 되니까. 예. 자, 다시 한번 이렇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예. 자, 이쁘죠? 예, 살려주겠습니다. 예. 역시 이제 견지낚시의 계절이 됐습니다. 예. 오늘 사실 잡힐지 아닐지 긴가민가 했거든요. 그런데 역시 계절은 계절입니다. 그런데 녀석이 원체 잘 먹었네요. 또 이렇게. 예. 예. 자, 사이즈 괜찮죠? 예. 자, 순놈 같죠? 예. 자, 요거 살려주겠습니다. 예, 자. 예.
자, 어떻습니까? 이쁘죠? 예. 자, 이런 맑은 계곡에서, 예, 이런 거 낚으면은 이렇게 갈견이 이쁘잖아요. 그죠? 얼마나 이쁩니까? 이제. 자, 보내주겠습니다. 예. 자, 보내줬습니다. 어떻습니까? 예, 이런 맛에 낚시하는 겁니다. 많이 잡히지 않아도 딱 이렇게 이쁜 고기 딱 한번 잡고 나오면은 굉장히 기분이 좋거든요. 그리고 또 살려줄 때 더 기분이 좋습니다. 예, 잡아가서 먹는 것보다도, 예, 살려줄 때 기분이 더 좋은 겁니다. 자, 역시 이제 드디어 견지낚시의 계절이, 예, 돌아왔습니다. 자, 자, 또 흘려보내겠습니다. 밑으로. 예. 저기까지 흘려놓고, 예, 저는 저기다 놓고 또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저 정도만 흘려놓으면 될 것 같아요. 예. 저, 저는 또 제자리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어떻습니까? 예, 우리 저 시청자님들과 구독자님들께 아주 굉장히 이쁘죠? 사이즈도 좋고, 예. 저런 물고기 보여드릴 때 아주 기분 좋습니다. 자, 또 저런 물고기 보실 때 기분 좋으시죠? 예. 또 여기다 고정시켜 놨다가 아까 찌가 살짝 가라앉는 걸 봤거든요. 그래서 이제 혹시 물고기인가 하고 갔었는데 지금 저기 제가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예. 저기 보시면 찌가 이렇게 보이시죠? 예. 저게 고기가 잡히면 쏙 들어갑니다. 예전에 때 움직이는 거하고 또 달라요. 이제 쏙 들어가길래 추적을 해봤더니 처음에 이제 밑걸림처럼 움직이더라고요. 근데 이제 자세히 이제 보니까 거의 다 당겨 놨을 때 보니까 얘가 이제 원체 크니까 물고 돌속으로 파고 들어가가지고 꼭 밑걸림처럼 느껴졌던 겁니다. 자, 또 저렇게 움직이다 이제 찌가 가라앉으면은 물고기가 잡힌 거니까 또 한번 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분 좋습니다. 아주 이쁘고 맑은 계곡에서 물소리, 새소리. 자, 잠자리들도 얼마나 많습니까? 이렇게. 예. 잠자리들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또 맑은 물소리, 새소리 이렇게 들려드리니까 정말 좋습니다. 예, 어떻습니까? 이거 이쁘죠? 잠자리도. 계곡물도 얼마나 맑습니까? 아주 반짝반짝하죠? 거기다 이렇게 견지대 딱 내려놓고, 예. 자, 이렇게 견지대 딱 내려놓고 저기 주황색지 보이실 거예요. 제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주황색지 보이시죠? 저렇게 주황색지가 움직이다가 쏙 들어갑니다. 예, 그럼 잡힌 겁니다. 아까도 쏙 들어가는 거 보고 갔는데, 어, 밑걸림처럼 느껴지더라고요. 그런데 가, 가서 거의 다 당겨보니까, 예, 갈겨니가 아주 사이즈가 좋은 갈겨니가 이쁜, 예쁜 갈겨니가 잡혀서 보여드릴 수 있었습니다. 참 기분 좋습니다. 자, 잠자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잠자리. 여기 굉장히 잠자리가 많아요. 예. 여기 옛날에 저희가 무당 잠자리라 그랬었는데, 예, 한두 마리가 아닙니다. 예. 자, 저기도 있고요. 예. 또 저기, 저기도 있고요. 보이시죠? 예. 여기도 있고요. 예. 또 이쪽에 해볼까요? 이쪽에? 예. 자, 숨은 그림 찾는 것처럼. 예. 예, 저기도 있고요. 예. 자, 치가 또 들어가 줘야 될 텐데요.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 자, 또 한번 보겠습니다. 예, 잠자리가 견지대에 앉았는데요. 자, 찌 움직임 한번 보여드릴까요, 찌? 응? 예, 아직까지 가라앉진 않았네요. 예. 잠자리들이 그 견지대에 이렇게 서로 앉으려고 그러네요, 보니까. 예. 예, 저 보십시오. 서로 앉으려고 자리 다툼을 하는데요, 쟤네들이. 예. 네, 서로 다툼을 하는 것 같아요. 서로 앉으려고. 예.
예, 또 자리 가서 지키네요. 자기 자리라고. 예, 어우, 아주 뭐 치열한데요, 그 자리 다툼이. 예. 예, 또 쫓아가네요. 아, 얘네들도 치열하네요. 아주 서로 거기 앉으려고. 예. 예, 지금 해가 이제 오후에 비가 온다 그러니까 해가 들어갔다 나갔다 하고 있습니다. 예, 해가 바짝 뜨면 훨씬 효과가 좋거든요. 예, 근데 뭐 다 하늘의 뜻이지 않겠습니까? 예, 자연의 섭리고 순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결국은 또 안 좋네요. 와가지고. 예. 얘가 저 음료수하고 바나나 좀 먹으러 간 동안에 입질이 들어왔습니다. 자, 감아가지고 물고기 보여드릴게요. 바로 바늘 엉켰던 거 풀어서 내려보내자마자 바로 입질이 들어왔습니다. 자, 빠르게 감겠습니다. 예, 잡혔으니까. 예. 아주 탁탁 치는 게 사이즈가 그렇게 작아 보이진 않아요. 보니까. 예. 예, 끌려오는 것 같아요. 예. 바로 견지낚시의 계절이 됐습니다. 이제 입질이 심심치 않게, 어우, 뭐 아주 탁탁, 어, 보실래요, 한번? 자, 감을게요. 자, 자, 땡기죠, 이렇게. 예, 이건 물고기가 땡기는 거예요. 제가 땡기는 게 아니고. 예. 늦춰주면 빠지니까 팽팽하게 이렇게 라인을 팽팽하게 유지하셔야 돼요. 잡혔을 땐. 자, 이렇게 점점 떨리죠. 더더더더. 예. 예. 보이시죠? 예. 이게 잡힌 겁니다. 물고기가 이제. 어.
자, 딸려 올라오고 있어요. 예. 예. 아, 사이즈가 어, 어느 정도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한번, 아, 빠져, 빠졌나? 아, 또 땡겨 올라오다 빠졌나요? 아, 자, 아, 잡혔어. 잡혀 있습니다. 예. 저, 잡혀 있습니다. 예. 사이즈가 나쁘지 않아요. 예. 제가 더 빨리 오면 안 뺑뺑하다가, 자, 주황색 제일, 예. 주황색 제일을 자, 자세히 봐주세요. 예, 저기죠. 풀숲으로. 예. 자, 예. 아, 풀에 걸리는 바람에 빠졌네요. 아, 참. 아, 풀뿌리에 걸리는 바람에 빠졌습니다. 고기가. 아, 참, 다, 다 와서 빠졌네요. 예. 아, 참 안타깝습니다. 해필 그 풀뿌리 쪽으로 가서 풀뿌리에 걸리는 바람에 빠졌는데요. 아, <laughs> 죄송합니다. 예. 돌고 돌고 돌아오신 사랑하는 돌그림들, 돌상어티비 돌상어입니다. 예, 오늘 견지낚시 나와서 물고기 잡아봤습니다. 갈겨니 사이즈 좋은 거, 이쁜 거 한 마리 잡았고, 나머지 입질도 한 세 번 받았는데 그거는 잡지 못했습니다. 자, 이제 견지낚시의 계절이 돌아온 것 같습니다. 앞으로 견지낚시 자주 출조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넓은 데보다도 이렇게 좀 아기자기하고 예쁜 계곡이나 작은 개울물에 와서 하는 걸 좋아하니까 견지낚시는 그런 위주로 하고요. 그 다음에 좀 견지낚시 이렇게 좀 길게 해가지고, 길게 해가지고 한 번에 뭐 열 마리씩 이렇게 잡는 거는 조금 넓은 데 가서 이렇게 설치해가지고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강 쪽은 아직까지 조금 추운 것 같으니까 수온이 좀 일찍 올라가는 작은 개울이나 계곡 이런 데 가서 낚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서 마치고 다음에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네, 매발톱이 군락을 이루고 있네요, 여기. 예. 작년에 왔을 때도 있었는데 올해도 이렇게 매발톱이 아직 있네요. 예.